안녕하세요. 사랑하는 대청부 여러분. 이월 칠일 화요일 Grace Time 말씀, 어, Grace Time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창세기 이십팔 장 십 절에서부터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먼저 간단하게 내용을 요약해드리면, 어, 야곱이 이제 브엘세바를 떠나서 하란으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가는 길에 어느 곳에 이르렀을 때에 해가 저물자 야곱은 돌을 하나를 주어서 그것을 베개 삼아 잠을 잤습니다. 그때 이제 꿈을 꾸었는데 사다리 하나가 땅에 세워져 있는데 그게 하늘 꼭대기에 닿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천사들이 사다리 위로 위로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사다리 위의 끝에는 하나님께서 서 계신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너의 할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 그리고 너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이다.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지금 네가 자고 있는 땅을 줄 것이다. 네 자손이 땅에 티끌처럼 많아져서 동서남북 사방으로 퍼지고 땅의 모든 민족들이 너와 네 자손을 통해 복을 받을 것이다. 내가 너와 함께하고 네가 어디로 가든 너를 지켜줄 것이다. 그리고 너를 다시 이 땅으로 데리고 올 것이다. 내가 너에게 약속한 것을 다 이루어 주기 전까지 너를 떠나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엄청난 이 축복의 약속의 언약의 말씀을 아브라, 아, 야곱에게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때 야곱은 이제 잠에서 깨어납니다. 그러면서 이곳이 하나님이 계시는 구, 구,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구나 하면서 자신이 잤던 베개에 기름을 붓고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곳을 하나님의 집이란 뜻은, 뜻인 베델로 그곳을 불렀습니다. 그리고 야곱은 하나님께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처럼 저와 함께하여 주시고 지켜주시고 아버지 집으로 돌아갈 수 있게 해주시면 하나님 여호와를 저의 하나님으로 섬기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의 십분의 일을 반드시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오늘 말씀은 끝나는 것이, 어, 끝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야곱의 삶에 대해서 오늘 한번 묵상을 해보았는데요. 어, 야곱은 부자였던 아버지 이삭의 아들로서 집에서 편안하게 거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하고 싶은 거 하고 죽도 쓰고 이렇게 집에서 이제 조용하게 보내는 사람인데, 이런 사람이 이제 부모님의 품을 떠나서 혼자 길을 가야 했습니다.
에서였으면 너무 좋아했겠죠. 나가는 것을 좋아하고 들 사람이니까 혼자서 나갔으면 굉장히 막 왔다 갔다 하면서 좋아했을 것인데, 집에서 조용하게 거하던 야곱이 이제 먼 길을 부모님의 품을 떠나 혼자서 가야 하는 시간이 된 것입니다. 야곱의 이 시간의 때를 한번 생각하면서, 아, 이것은 우리 청년의 때와 너무 똑같다. 이거는 우리 대청부에게 주시는 말씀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미 홀로서기를 한 분도 계시고, 또 이제 곧 부모님을 떠나서 어, 독립을 해야 되는 상황도 계실 거고, 또 새로운 가정을 꾸리면서 또 부모님을 떠나야 되는 상황에 놓인 우리 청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어, 그래서 단순히 독립하자 이런 게 아니라 부모님을 떠나는, 떠나서 홀로서기를 하는 그 청년의 때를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지 이 야곱의 상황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기 원합니다. 부모님의 그늘 아래서 그 보호와 안정감에 있다가 그 따뜻한 품을, 품을 떠나서 홀로 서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많은 걱정과 고민과 또 두려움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홀로 서는 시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홀로 서는 것은 더 강해지는 것이고 더 건강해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하엘이를 보면 우리가 어릴 때부터 봤으니까요. 태어났을 때부터 이제 부모님을 손을 잡고 이제 일어나서 이제 아장아장 걷고 또 혼자서 걸으면서 넘어지는 아이가 이제는 혼자서 너무 잘 뛰어다니죠. 그래서 현준 조쌤이 맨날 이제 잡으려고 이제 고생하는 <laughs> 것이 보이는데, 어쨌든 이 홀로 서는 그런 시간들을 통해서 건강해지고 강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홀로 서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먼저 명심해야 될 것은, 또 본문을 통해서 보는, 볼 수 있는 것은 이 홀로서기의 핵심은 세상이 말하는 단지 독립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 세상에서는 주체적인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합니다. 또 세상이 말하는 홀로서기는 한 개인이 어, 자신의 삶을 책임지고 그 삶의 주인이 되는 것을 이야기하죠. 또 그래서 부모님 도움 없이 경제적, 정서적, 육체적 독립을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물론 그런 부분은 우리가 당연히 필요합니다. 한 개인이 성장하는 데 있어서 또 이 사회에서 생활하기 위해서 경제적, 정서적, 육체적으로 독립하는 것은 너무나 중요한 부분입니다. 하지만 가장 우선순위로 우리가 홀로서기를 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 홀로서기의 목적입니다. 우리가 이 홀로 서는 이 상황에 맞닥뜨렸다면 이 목적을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보시고 이 목적을 한번 이루기 위해서 이 홀로 서는 것을 잘 감당하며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바로 영적으로 오늘 홀로 서는 것입니다. 오늘 한 구절 말씀인데요. 창세기 이십팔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나로 평안히 아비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야곱은 하나님을 알고 있었습니다. 자신의 할아버지의 하나님, 아버지의 하나님을, 아버지의 하나님. 그래서 어, 가정에서, 집에서 하나님에 대한 얘기를 많이 들었겠죠. 그래서 하나님을 알고 있었는데 아직 자신의 하나님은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야곱은 이 브엘세바에서 하란까지, 그리고 하란에서 브엘세바에까지의 여정을 통해서 이 야곱의 삶에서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자신의 하나님이 되는 놀라운 영적, 영적 홀로 서기를 한 것입니다. 우리도 우리 부모님의 신앙 혹은 나를 전도해주고 영적으로 양육해 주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분들이 주는 거 잘 받아 먹으면 우리가 성장하게 되죠. 그리고 너무나 행복하고 따뜻한 시간입니다. 그래서 그분들의 간증과 또 말씀 나눔과 중보기도를 통해 우리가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는 슬슬 준비를 해야 합니다. 물론 그분들과 계속 교제하면서 여전히 말씀 나누고 중보기도는 서로 해 주어야 하죠. 하지만 영적으로 우리가 하나님과 홀로 독대하여서 홀로 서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삶의 이 고난의 여정을 통해서만 가능한 것 같습니다. 이 삶에 많은 무게가 있고요. 많은 책임이 있고요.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이제 처음 접하게 되면서 이것을 막 어떻게든 살아날, 내, 살아내려고 막 하다 보면 굉장히 지치게 되죠. 그리고 외롭기도 하고요. 또 막 앞이 보이지 않아 답답하고 깜깜할 때가 많습니다. 근데 오늘 이 야곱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야곱도 똑같은 상황이었겠죠. 혼자 그 광야 길을 걸어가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는 겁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요약을 하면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너를 지키겠다, 너를 떠나지 아니하겠다 라고 하나님이 야곱에게 약속을 하십니다. 이것이 오늘 하나님께서 홀로 서기를 하려는 우리 귀한 청년들에게 주시는 귀한 메시지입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을 경험하면, 경험하면서 하나님과 나와의 홀로 서기가 필요합니다. 다른 사람의 신앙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 나의 살아계신 주님을 만나야 합니다. 삶에서 나의 간증이 필요합니다. 내 삶에서 직접적으로 나와 내가 경험했던, 나의 삶에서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을 만나고 어, 여러분의 삶에서 홀로서기를 해야 합니다. 삶에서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나를 지키시는 하나님, 나를 떠나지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어, 여러분 삶의 여정 가운데 참 힘들 때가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삶의 이제 새로운 단계를 만나면 정말 감당하지 못할 어려움들 때문에 포기하고 싶을 때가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때 절대 포기하지 마십시오. 대신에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분께 나아가서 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나를 지키시고 떠나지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해야 합니다. 그분께 나아가서 그분의 음성을 듣고 그분께 위로를 받고 그분께 힘을 얻는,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는 이, 이 홀로서기가 필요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서 살아갈 수 있고 건강하게 자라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삶에서 정말 우리와 한 걸음 한 걸음 함께 하시는 그분을 경험하고 그분을 찬양하고 그분을 즐거워하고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너를 지키겠다. 너를 떠나지 아니하겠다. 오늘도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우리 삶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서 나의 하나님을 예배드리는 저희 대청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야곱이 부모님의 품을 떠나서 이제 홀로 영적으로 서가는 모습을 이제 시작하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시작하는 장면에서 하나님께서 함께하겠다, 지켜주시겠다, 또 떠나지 아니하겠다라는 약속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버지, 이 말씀을 저희가 받기를 원합니다. 또 저희 청년들 이제 새로운 가정을 시작하며 또 홀로 부모님을 떠나서 독립하는 가운데 있는 상황 가운데 있는 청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에게 이 말씀을 주시옵소서. 이 말씀을 붙들고 그들의 어떠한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방법을 배우게 하시고 하나님과 홀로 같이 함께 걷는 방법을 배우는 귀한 이 홀로서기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 바이.